어, 영화의 사운드는 크게 세 가지로 어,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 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음악이 있겠죠. 그 다음에 어, 효과들이 있습니다. 이걸로 분류가 되는데 주로 이제 저희들이 작업하는 거는 대사와 어, 이펙트에 관련된 부분을 작업을 많이 합니다. 어, 보통 음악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이제 따로 작곡자가 어, 지정이 되고 그분이 이제 작업을 해서 저희들한테 이제 넘겨주시면 저희들이 이제 어, 영화 속에다가 삽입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세 가지의 그 음향적인 요소를 어, 골고루 연출자의 의도에 맞게 그리고 그 그림의 느낌에 맞게 어, 그 섞는 작업이죠. 우리나라 말로는 믹스가. 예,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극장에서 영화를 볼 때 주로 접하는 어, 영화 재생 방법이죠. 재생 방법은 오 점 일이 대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 돌비 디지털이라는 포맷인데 그걸 가장 많이 접하게 되실 겁니다. 아마 우리나라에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영화가 그 포맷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그 외에도 뭐 디브이디 같은 데 보면은 뭐 자주 볼 수 있는 것들이 디티에스 같은 것들이 있죠. 그건 이제 영화 일종의 영화의 사운드를 다 만든, 다 제작이 끝난 영화의 사운드를 어떻게 압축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인코딩하고 디코딩하느냐, 그런 그 방식의 차이가 조금씩 나는 건데, 어, 뭐 오 점 일이, 오 점 일에서는 가장 그 대중적인 포맷이 돌비 디지털과 디티에스 방식입니다. 돌비 디지털 방식과 디티에스 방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 돌비 디지털은 우리가 보는 그 필름 자체에, 어, 소리가 직접 입력이 돼요. 어, 그런데 디티에스 방식은 타임 코드라는 어떤 일종의 시간의 경과에 따른 부호가 들어가고 그 영사기에서 그 부호를 읽어서 따로 신호를 주게 되면 씨디롬에 들어있는 사운드가 재생이 되는 방식이거든요.